안녕하세요. 캡틴 미어캣의 미어캣입니다. 오늘은 비욘드 미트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안 좋은 소식도 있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안 좋은 소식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좋은 소식은 맥도날드와 KFC에 이어 피자헛까지 비욘드 미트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맥도날드는 내년 중 식물성 대체고기를 포함한 버거 제품을 출시한다고 했습니다. 어, 새로운 메뉴는 맥플랜트 라인이며 비욘드 미트와 함께 식물성 대체고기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어, 맥도날드뿐만 아니라 피자헛도 비욘드 미트와 협력해 비욘드 이탈리안 소시지 피자와 그레이트 비욘드 피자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케이에프씨도 너겟과 뼈 없는 날개 제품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비욘드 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욘드 미트는 작년 오월에 이십오 달러로 상장을 하였으며 빌게이츠랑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투자한 회사로 유명했습니다. 한 주당 주가는 백이십오 불이며 총 시가는 구 점 팔 빌리언입니다. 어, 매출은 사백삼 밀리언이며 어, 시가총액에 비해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요번 삼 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비욘드 미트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고 갈게요. 어, 비욘드 미트의 순매출은 구천사백사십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 점 칠 퍼센트 늘긴 했지만 역시 전망치 일억 삼천이백팔십만 달러에 못 미쳤다. 어, 비욘드 미트의 삼 분기 순손실액은 천구백삼십만 달러로 주당 삼십일 센트 수준이며 일 년 전 기록한 순이익 사백십만 달러, 주당 칠 센트에서 대폭 후퇴했다고 합니다. 이던 브라운은 이번 실적 부진이 재고를 미리 늘려뒀던 소비자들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반에는 소비자들이 자사 육류 제품 구매를 대폭 늘렸지만 팬데믹이 가을까지 이어지면서 사재기가 줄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비욘드 미트 주가는 실적이 발표된 뒤 시간 외 거래에서 이십삼 점 사이 퍼센트 추가 하락 중이라고 합니다. 어, 비욘드 미트는 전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성장을 하였지만, 어, 전년 대비 백구십이 퍼센트의 성장에 비해 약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레스토랑 판매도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잠잠해지면 다시 성장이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 매출 총이익은 이십칠 퍼센트로 작년 삼십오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이익이 줄어들었습니다. 어, 이익이 줄어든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 어, 경제가 안 좋아짐에 따라 비욘드 미트에서 할인을 했기 때문에 이익이 줄어든 것 같아요.
어, 비욘드 미트의 피이알은 삼백칠십팔 배이며 이피에스는 그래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비욘드 미트는 총 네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건강 개선, 기후변화의 긍정적인 영향, 글로벌 리소스 제약 해결, 동물 복지 향상입니다. 올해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헬스케어에 더 관심을 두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쭉 건강관리에 사람들이 관심을 쏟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건강식품이 앞으로도 많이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에 따른 이런 식물성 육류가, 어, 많이 판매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비욘드 미트는 환경 개선을 위한 이산화탄소 감소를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더 추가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욘드 미트의 창시자인 이던 브라운 씨이오는 채식주의자이자 동물 애호가로 유명해서 식물성 고기를 창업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동물 보호를 위한 목적이 크다고 하네요. 비욘드 미트 제품은 주 원료가 단백질이 풍부한 콩입니다. 완두콩, 녹두, 파마콩, 현미로 제조되며 육즙을 재현하기 위해 코코아 버터, 코코넛 오일, 착유 압착 카놀라 오일을 사용한다고 하며 색을 내기 위해 비트와 사과에서 추출한 물을 사용해 색을 내며 천연의 맛을 이끌어내며 재료를 하나로 묶기 위해 감자 전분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어, 비욘드의 제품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맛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서 이곳저곳에서 자료를 찾아봤는데 어, 처음 비욘드 제품이 나왔을 때는 맛이 형편없었는데 어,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구웠을 때 실제 고기와 큰 차이를 못 느낀다고 했습니다. 물론 살짝 차이는 있겠죠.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구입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뭔가 좀 아직은 어, 그냥 고기를 사 먹는 게 좋다 인 것 같아요. 어, 더블유에이치오는 햄버거 패티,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을 담배의 석면처럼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다. 어, 공장형 축사와 도축시설은 동물권 훼손의 간판 사례로 지탄을 받고 있고, 축산업은 기후변화를 촉진하는 초강력 온실가스 메탄을 내뿜는 굴뚝이라는 비판을 받아온 지 오래다. 여기서 중요한 건 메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신재생에너지 개발에 몰두하고 있으며 어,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 등 메탄을 내뿜는 모든 것을 친환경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식품에서 무슨 메탄이냐 하시는 분들. 자, 다음 자료 볼게요.
여기 돼지와 소랑 닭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우리가 고기를 먹기 위해 사육하는 동물들입니다. 전 세계 사육하는 동물들의 트름과 배설물 그리고 폐기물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육십 퍼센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 자동차나 기차 그리고 보일러 등 이런 곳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보다 동물과 폐기물에서 나오는 메탄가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각 국가별 일 인당 연간 육류 소비량입니다. 한국은 비교적 적은 편인데요. 미국이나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 일 인당 소비량이 연 백이십 킬로그램, 백십일 킬로그램, 백육 킬로그램을 차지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상하죠? 미국 다음으로 중국이 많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중국은 생각 의외로 적습니다. 적은 이유는 뒤쪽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류 소비량은 늘어날 것이라는 예측을 하는데 음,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보니까 뭐 가금육이 제일 많이 소비가 될 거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나타나져 있습니다. 어, 왼, 왼쪽 자료를 보시면 중국 돼지고기 생산량 예상 추이입니다. 에프에이오에서 자료를 내놨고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중국의 돼지고기 생산량은 꾸준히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오른쪽을 보시면 이게 전 세계 돼지고기 소비량인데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에프티는 중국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영향으로 돼지고기 소비량이 감소했지만 이미 전부터 소비 수준은 한 단계 낮아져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돼지열병 사태로 중국도 미국, 유럽과 같이 대체 육류 소비에 눈을 돌릴 것이란 전망을 제기했습니다. 어, 실제 홍콩의 유기농 업체 그린커먼이 생산한 대체 육류 옴니포그는 싱가포르, 대만 등에 이어 지난달 중국에서도 출시했다고 합니다. 어, 중국은 돼지 열병으로 인해 돼지고기 소비량이 엄청 많이 급감했습니다. 돼지고기가 비싸졌기 때문이죠. 아까 자료를 보시면 중국은 소고기, 닭고기에 비해 돼지고기 소비량이 많았는데 돼지고기 값이 올라가니 사 먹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자료를 보시면 글로벌 컨설팅 업체 에이티의 키어니의 베하이즈 엘레이즈, 어, 왜 이렇게 어려워? 어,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자원의 한정 때문에 인류는 축산을 무한정 계속할 수 없다면서 결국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체 육류라고 말했습니다. 대체 육류가 미래라고 합니다. 어, 비욘드 미트의 식물성 고기뿐만 아니라 세포에서 배양한 진짜 고기도 곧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과연 대체 육류 시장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비욘드 미트는 뭔가 시-, 건강식품 느낌이 나지만 그렇다고 실제 고기 맛을 따라가지는 못할 텐데 기술 발전이 되면 실제 고기 맛을 완벽하게 재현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세포에서 배양한 진짜 고기 맛은 어떨지 그것도 무척 궁금한 부분인 것 같아요. 출시하면 먹어봐야지. 자, 마지막으로 비욘드의 강력한 경쟁업체 임파서블 푸드입니다. 임파서블 푸드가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임파서블 푸드는 월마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으며 이천백여 개의 월마트에서 임파서블 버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욘드 미트는 맥도날드랑 손을 잡았지만 임파서블 푸드는 버거킹과 손을 잡았다는 점. 임파서블 푸드는 적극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며 대체 가공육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욘드 미트가 높은 valuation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비욘드 미트는 대체 육류의 선두주자이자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앞으로 대체 육류 시장은 꼭 필요한 시장이기에 더욱더 커질 것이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직 대체 육류 시장에 투자를 하는 건 이르다는 생각입니다. 어, 기술 발전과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향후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는 회사가 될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이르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음, 백이십 불? 백십오 불 정도 내려온다면 어, 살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며 사더라도 향후 몇 년을 들고 간다는 생각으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